안녕하세요. 좋은 집 찾기 이화경 팀장입니다. 요즘 운정신도시 인근 신축 쓰리룸의 분양가가 삼억 중반대에서 사억 초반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운정역에서 다섯 거장만 더 오시면 분양가와 실입주금의 부담을 해소시켜 드릴 수 있는 현장이 있어서 영상에 담았습니다. 열네 개 동 백십사 세대로 장점이 많은 대단지이고요. 실평 삼십 평 방 세 개 구조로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지상주차 가능하십니다. 인테리어가 뛰어난 건 아니지만 안방의 드레스룸과 넓은 다용도실에는 시스템 선반까지 갖춘 집이었습니다. 오늘 현장의 위치는 파주시 파주 봉서리이고요. 경의중앙선 문산역을 단지 앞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약 십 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경의중앙선의 마지막 역이기는 하지만 출근하실 때 앉아서 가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죠? 문산은 그동안 서울 접근성이 안 좋다는 평가가 많았지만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 후 상암동까지 사십 분이면 접근하실 수 있고요. 개인에 따라 상이하지만 영상세대의 실입주금은 천팔백만 원부터 가능한데요. 정확한 분양가 등 정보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집 소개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. 넓지는 않지만 적당한 크기의 전실인데요. 좌측에는 흑경이 시공된 두 칸 신발장이 있고요. 하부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 테라조 타일로 바닥을 마감해 주셨네요. 일괄소등 스위치는 우측 벽면에 설치해 주실 예정이고요. 삼연동 중문을 통해 내부로 안내해 드릴게요. 실평 삼십 평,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로 이루어졌고요. 방 두 개와 거실이 남쪽을 바라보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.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넓지는 않지만 가족이 오붓하게 소통하실 수 있는 적당한 크기인데요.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 총 두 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소파는 사 인용 소파가 꽉 차게 배치되는 크기입니다. 아트월은 비앙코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요. 아트월 끝쪽으로 월 패드와 제어 스위치가 위치합니다. 동간 거리도 넉넉하게 확보해 개방감이 느껴졌고요. 천장은 엘이디 메인등과 간접등, 매립등으로 밝게 시공해 주셨습니다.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이기 때문에 동일 평수보다 더 넓어 보이네요.
이제 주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하얀색 주방 가구가 깔끔하게 기역자로 배치되어 있고 앞쪽에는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는 구조인데요. 상하부장이 꽉 채워져 있어 주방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좌측에는 액자를 걸어두시거나 키 큰 장을 배치해 수납을 추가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우측에 냉장고 두 대를 무난하게 배치할 수 있는데 파티션까지 시공해 주셔서 더욱 깔끔하시겠네요. 식탁 등 아래 아일랜드 테이블은 무릎을 넣을 수 있어 사 인용 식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해 주셨고요. 렌지후드와 삼 구 가스 쿡탑이 있네요. 조리 공간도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 주방창이 거실과 마창 구조로 환기 걱정 일도 없습니다. 영상세대의 다용도실은 특별함이 있는데요. 커다란 크기에 걸맞는 정말 커다란 환기창도 있고요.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. 무엇보다 우측 벽면을 꽉 채운 팬트리 선반이 있어서 세탁용품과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다용도실에 보관하시고 실내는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겠네요. 이제 각 실로 안내해 드릴게요. 먼저 주방 옆에 위치한 방부터 보실게요. 첫 번째 방은 아이의 침대와 책상, 옷장 정도까지 배치 가능한 적당한 크기인데요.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시공되어 있지는 않지만 양측에 창을 배치해 주셨고요. 창밖으로 예쁜 전원주택과 숲을 삼백육십오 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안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안방은 넓지는 않지만 우리 부부 생활하시기 적당한 크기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. 환기와 채광 부족하지 않게끔 양측 창도 시공해 주셨네요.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위치하는데요. 먼저 건식 세면대와 터치 거울이 있어 간단한 세안 겸 화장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계절옷 정도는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도록 시스템 행거도 설치해 주셨습니다. 건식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안방 욕실은 양변기와 레인 샤워기를 설치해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 가능하시도록 했습니다.
메인 욕실과 세 번째 방 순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실입주금 천팔백만 원으로 입주할 수 있는 집이라 믿기지 않을 정도로 욕실도 좋았는데요. 비앙코 타일과 가장 안쪽으로는 크림핑크 컬러의 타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. 무엇보다 욕조가 있어서 아이와 함께 생활하시는 가정이나 반신욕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실게요. 이 방이 영상 세대에서 가장 작은 방인데요. 아이의 침대, 책상 정도는 충분히 배치 가능한 크기입니다. 지금까지 문산역을 이용하고 실입주금 천팔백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쓰리룸 세대를 안내해 드렸는데요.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까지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